지천의 파릇한 새싹들로 공순춘 할머니의 하루는 쉼없이 흘러갑니다.
이거, 이거 도라지요, 도라지. 지금 올라오잖아요.
아,
요런 게 다 길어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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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노랗게 올라오네요. 요, 척이, 척이 예쁘지요?
요맘때가 딱 먹기 좋아 보약이나 다름없다죠.
어,
요 때가 지금 막 맛있어. 이 년, 삼 년 돼야 맛있어.
에,
어깨 너머 본 건 있지만 이렇게 힘든지 전에는 몰랐다죠.
이제 돼지 감자 캐러 가자.
어,
아이고, 이거 많이 나온다. 아이고, 이거 많이 나온다. 이렇게 못생겼어. 쭉 빼쪽아이 막 못생기게 생긴다, 거야, 이리.
아,
홍매리 들어가 놓으면 잘 먹어.
못생겨도 맛있는 돼지 감자입니다.
아들!
끝날 때까진 끝난 게 아닙니다.
아, 거기 또 뭐 있어요, 어머니?
미나리, 미나리.
아,
돌미나리.
어,
야생에서 자라는 돌미나리에서 향긋한 내음이 진동합니다.
아,
땄어, 진짜.
한식절이나 땄어 저도 어머니 때문에.
아,
지는 내 부는 바람 피부에 닿는 퇴근길 은은하게 피어오르는
직접 캐온 나물은 일일이 손질해 두는데 봄이면 빠짐없이 해오는 일입니다.
주황색 물감으로 곱게 물들인 바람결에 묻어해지는 향기 하늘에 그려넣은 가을 단풍잎처럼.
힘들어도 좋아서 말이죠.
밥을 막 맛있게 먹으면 그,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. 어떤 분들은 또 막 뭘 씹으면 와, 막 아삭아삭 소리가 안 난가. 그, 그 소리도 듣기 좋고. <laughs>
이른 아침부터 마을을 적시는 봄비. 처음에는 자식 같은 마음에 밥 한 술 뜨고 가라고 차린 밥상인데
민들레는 요 생일이 못이야. 일 맛있어.
하나둘 가짓수 늘리다 보니 어느새 이렇게 푸짐해졌습니다. 반찬만 스물네 가지라 혼자 들기에도 버거워 보입니다.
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좀 열어주세요.
지리산의 자연과 할머니의 정성이 담긴 시골 밥상.
안 들었지게 저거 저 밥그릇 늘어지고 무섭다. 예. 맛있게 드시오.
예.
예.
감사합니다.
눈에만 담기 아까우니 먹어봐야겠죠.
콩잎장아찌.
입안에서 봄나물의 향취가 터져 나옵니다.
아침, 아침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.
음.
<laughs>
어릴 때 엄마가 해준 그 과거 생각나네요.
예, 그니까.
음.
음.
어릴 때 엄마도 이렇게 막 가질 수는 없었어. <laughs>
빗소리를 들으며 오래된 집에서 먹는 한 끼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.